네, 자꾸 길어져서. <laughs> 어, 네. 이상영 한국마사회 부회장님 나오셨습니까? 네. 어, 제가 지난 이십 일에 서울청에서 그 국정감사 과정에서 지적한 내용들 다 파악하고 오신 거죠?
네.
마사회에 대한 문제제기, 용산 어, 화상경마장에 대한 문제제기 다 어, 파악하고 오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새로운 걸 지적해 보겠습니다. 동영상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동영상 안 하고 피피티로? 네, 동영상은 안 하고 피피티를 보여주겠습니다. 지금 저게 어떤 건지 아십니까? 저거는 지금 마사회에서 주민들을 불법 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각도를 이리저리 돌려가면서 어, 굉장히 다양하게 지속적으로 어, 사진들을 찍어, 찍었습니다. 예, 이거 잘하신 겁니까?
네, 송구합니다만은 하여튼 그 좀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지속적으로 감시할 수 있는 영상은 건물 방범용 씨씨티비가 유일합니다. 이렇게 직원들이 자신의 핸드폰과 다양한 각도의 카메라를 이용해서 어, 주민들을 촬영하는 거, 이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당장 중지하셔야 하고요.
네.
그런데도 오늘 마사회 부회장님이 오시는 트, 어, 아마 같이 모시고 오신 것 같습니다만 티에프 팀장이 오늘 국회 앞에서 이 용산 경마장 때문에 일 인 시위하고 있는 사진도 또 찍어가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알고 계십니까? 옆에 계셔서 찍으신 거 보셨나요?
전 못 봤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도대체 어, 주민과의 상생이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끊임없이 그 상생하고자 하는 주민은 용산 어, 경마장 등 마사회의 정책에 찬성하시는 분들만 주민이신 것 같아요. 상성, 상생하는. 저는 자, 자, 다시 한번 또 여쭐게요. 지금 아마 임의 출석하신 것 같습니다. 저쪽에 지난번 그 국감장에 그 증인으로 나오셨던 이유한 어, 팀장님 맞죠? 네. 저분은 어, 본인이 본사에서만 근무하고 있어서 지사의 내용은 하나도 모른다고 얘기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파악하셨다고 하셨으니까요. 제대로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예, 그, 제가 직접 지, 지시 라인에 없기 때문에 확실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여쭤볼게요.
네.
어, 마사회의 노조, 마사회의 직원들, 마사회의 탁구부, 마사회의 유도부, 그리고 저분을 포함한 마사회 직원들, 이분들이 용산 주민입니까?
네. 아닙니다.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죠.
네.
저분들이 나와서 위증하신 겁니다. 모른다고 계속했어요. 저희가 어, 찬성 집회. 자, 어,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마사회에서는 초등학교, 유치원 여섯 개의 그 초, 중, 고등학교들이 다 위치해 있는 그 공간에다 화상 경마장을 지으려고 했었고, 그래서 국민권익위에서 발매소 이전을 철회하라고 얘기했고, 서울시에서도 재차 검토하라고 얘기했고, 서울교육청에서도 학교 주변에 들어서지 못하도록 하겠다고 했는데, 정홍원 국무총리도 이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주민대책위와 제대로 주민들의 의사를 제대로 반영해보겠다 한 거죠. 그래서 주민의 의사가 중요했던 겁니다. 그런데 마사회는 그 주민의 여론을 철저히 개입해서 조작하신 거죠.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분 누굽니까? 보이시죠? 오늘 같이 오셔서 일 인 시위 집회 현장을 찍으신 티에프 팀장입니다. 김종렬. 그리고 또 한번 뒤에 보여주세요. 자, 그날 증인으로 나오셔서 본인 모른다고 했던 김대호 과장. 저기 펜, 이거 두른 거 보셨죠? 그리고 지금 저기 앞에 옆에 임의출석에서 앉아 계시는 이유헌 지사운영지원팀장 모른다고 증언했지만 버젓이 찬성 집회에 참여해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얼굴을 가렸지만 저것이 지금 문제가 되는 전과, 전과자 경비원. 그래서 출, 출근해가지고 마치 사복으로 갈아입어서 자기가 그 주민인 양 찬성 집회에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수많은 찬, 어, 반대하는 주민들을 협박한 그 사람 옆에 버젓이 서 계십니다. 그러면서도 이 내용 아무것도 모른다고 얘기하셨습니다. 자, 이게 옳습니까?
네, 아주 저 뭐 송구스럽습니다.
부회장님, 이게
저, 어, 뭐.
사과하십시오.
네, 어, 하여튼 이런 사태가 벌어진 거에 대해서 아주 근본적으로 많이 아쉽고 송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어, 확인해 보니까 시월 한 달 동안 이 부분 어, 운영 중지하셨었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다시 십일월 일일부터 전격 다시 개장하신다는데 맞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지 않죠? 네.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주민들의 의사 정확하게 네. 논의하셔서 그 부분들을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하나 더 여쭙습니다. 네. 마사회는 일 년 예산이 얼마입니까? 예산이 아니죠. 수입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매출액? 공기업이시니까.
아니, 매출액은 칠조 팔천억 정도 됩니다.
매출액 칠조죠. 그렇죠. 그런데 그저 자기 본인의 아이들의 학업에 방해될까 봐 그저 평범한 가정주부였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자 집회에 참석했던 가정주부이면서 학부모의 집에 삼천만 원이라는 거금의 가압류 민사소송 제기했어요. 이게 상생입니까? 그 엄청난 매출액을 가지신 마사회에서 한 가정주부의 학부모의 집에 저렇게 엄청난 금액, 일반인에게 생각해보세요. 삼천만 원이라는 가압류가 얼마나 충격일까요? 저분은 자기 남편한테도 얘기 못하고 있답니다. 취하해 주실 겁니까?
네, 아쉽게 생각하고요. 어, 그거는 지금 저희가 그 대화를 저 신청해 놓고 있고 대화 과정.
취하해 주실 겁니까? 검토해 주실 겁니까? 취하? 이상입니다.